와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두구두구두구두구 토요일이에요. 주말에는 뭐하고 사는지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지금은 아침 열 시 사십 분이에요. 왜 한겨울에 이런 옷을 입고 있냐고요? 막 운동을 하고 집에 왔기 때문이에요. 매주 토요일, 일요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엔 친구들과 함께 운동을 한답니다. 오늘은 팔굽혀펴기, 턱걸이, 달리기, 복근 운동을 사십 분 동안 힘차게 했어요. 얼굴에 땀이 수돗물 틀듯 나더라고요. 내 얼굴 수도꼭지인 줄. 무튼 집에 와서 밥 먹기 전에 프로틴 음료를 마십니다. 저와 생활 패턴이 맞는 친구들이 있다는 건 참 영광인 것 같아요. 제 짝도 아침형 인간이고 같이 운동하는 친구들도 아침형 인간이라서 주말에도 아침 일찍 뭔가를 함께 할 수 있어요. 주말에는 보통 이렇게 아침마다 운동을 하고 두세 달에 한 번씩은 친구 몇 명과 함께 이박 삼 일로 등산을 다녀요. 지난주에도 등산 다녀왔는데요. 잠깐 스웨덴 풍경 보여드릴게요. 감상해보세요.
Dino!
<laughs> 아, 잠깐만. 이것 좀 보세요. 풍경 진짜 멋지지 않나요? 등산할 때마다 자연의 경이로움에 입을 다물 수가 없더라고요. 네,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오늘은 스웨덴 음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게 뭐게요? 햄? 소세지? 네, 햄, 소세지 같은 닭이에요. 오늘은 열량이 매우 높은 음식을 만들 건데, 아, 그래도 좀 건강 생각하겠다고 단백질 함유량이 높은 닭을 선택했어요. 첩첩 볶아줍니다. 옆에서 베이컨이 맛있게 구워지고 있어요.
그리고 겨자. 저건 토마토로 만든 건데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건 생크림인데 음식용 생크림이에요. 무튼 이걸 부어줍니다. 친구들이랑 등산 갈 때 처음 먹어봤는데요. 사실 너무 맛없게 생기고 건강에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기대를 아예 안 했어요. 여러분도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무슨 맛일지 아예 상상이 안 되지 않나요? 저도 똑같았어요. 근데 너무 맛있는 거 있죠? 진짜 감탄이 나오게 맛있어요. 나중에 우리 언젠가 어디에선가 만나면 제가 해드릴게요. 토요일에도 공부는 계속됩니다. 방학 때 매일 공부 같이 하는 언니랑 에세이 썼던 거 기억하시나요? 지금은 학교 개강을 해서 주말에만 쓰고 있어요. 오늘은 여름에 무엇을 할 계획인지 씁니다. 여러분은 여름방학, 여름휴가 때 뭐 할 계획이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렇게 글을 다 쓰고 나서는 천천히 퇴고의 과정을 거칩니다. 그 다음은, 어, 그 다음은 저는 뭐를 할까요? 저, 저 기사 제목 좀 보시겠어요? 어, 련아야 뭐 읽는 거니? 성교육하니? 아니요. 저는 지금 유튜브 작업 중이에요. 제가 이 채널 말고 유튜브 채널이 하나 더 있어요. 그 채널이 여기보다 훨씬 오래되고 훨씬 큰데요. 바로 사랑학개론이라는 채널이에요. 그 채널에서는 연애, 결혼, 사랑과 관련된 외국의 연구 자료들을 한국어로 번역해서 소개하고 있어요. 지금은 그 영상의 채널을 만들기 위해 관련 글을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그 관계 있잖아요. 그 관계, 그 저기 제목 보면 무슨 관계인지 알겠죠? 부부, 연인 사이에 얼마나 그 관계를 자주 해야 좋은 건지 성 전문가가 연구를 소개하며 쓴 글을 읽고 있어요. 이렇게 글을 읽고 나서는 대본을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 제가 원래, 그니까 어렸을 때 연애를 좀 엉망으로 했어요. 우선 저에 대해 잘 모르기도 했고 사랑하는 사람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법을 모르기도 했죠.
아무튼 엉망이었고 개념도 없었어요. 진짜 엉망. 그렇게 아, 연애 무지 어렵다, 못해먹겠다 하다가 지금의 짝을 만나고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카더라 통신 같은 건 듣지도 믿지도 않고 연구 자료를 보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저는 과학을 믿거든요. 무튼 사랑, 관계, 연애, 결혼에 관한 연구 자료가 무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공부하고 그걸 번역해서 영상으로 만들기 시작하고 내 삶에 적용하기 시작했더니 삼 년이 넘은 지금은 제 자신도 사랑에 대한 가치관도 짝과의 관계도 눈에 띄게 달라졌어요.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긍정적이게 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공부차 꾸준히 만들고 있어요. 혹시 연애, 결혼 생활이 힘들다거나 연애가 어렵다거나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제 채널에 오세요. 저랑 같이 공부해요. 대본을 다 쓰고 나서 창고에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생각의 방은 아니고요. 대본 녹음하러 가요. 가장 밀폐된 공간이고 소리가 깔끔하게 녹음돼서 항상 이곳을 이용합니다.
세 번 이상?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도 관계를 안 가지나요? 음, 몇 번 이상 관계를 가져야 정상인 걸까요?
그 다음엔 본격적으로 영상 작업을 합니다. 영상 작업하는 거는 대학생 때 배웠는데요. 과 동기 중에서 영상 편집을 잘하는 언니가 있길래 빕스 가서 밥 사주고 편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뭐든 조금씩 할 줄 아는 게 있으면 참 좋은 것 같아요. 팔, 구 년 전에 배운 건데 이걸 유튜브에 써먹을 줄은 그 당시에는 상상도 못했어요. 조만간 코딩하는 것도 배워보려고 해요. 뭐 전문적인 기술까진 아니지만 좀 다룰 줄 안다면 언젠간 이것처럼 용돈벌이라도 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인생의 전환점을 맞는 시기들이 그러한데요. 예를 들면 아이를 낳아 키우게 되는 시기, 새로운 지역으로 이사를 한 시기, 아니면 같이 살기 시작한 시기 등이 그렇죠.
영상 편집이 다 끝나고 수학 공부를 시작합니다. 스웨덴어로 다시 다 배워야 해서 어려운 점이 있긴 한데 수학이라는 과목 자체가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써먹을 수 있는 것도 많고, 그리고 특히나 수학 과목이 좋은 이유는 바로 정확한 답이 있다는 것. 왜 인생을 살다 보면 답이 없을 때가 많잖아요. 예를 들면 인생, 인간관계, 논술시험, 미래계획 등. 그래서 좀 아리송하고 답답할 때가 있는데 이 수학이라는 친구는 정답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너무 편해요. 무튼 네, 저는 이렇게 주말을 보내고 있어요. 아침에는 운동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유튜브 편집하거나 공부하고, 아, 그리고 매주 세탁실에 가서 빨래도 하고 집 청소도 한답니다. 이렇게 주말에 생기는 자유시간들을 나를 위해서 투자하고 공부하면 참 좋은 것 같아요. 결국 내가 성장하고 내가 변하는 거니까요. 여러분은 주말에 뭐 하시나요? 저도 여러분의 주말이 궁금하니 댓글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